안녕하세요. 철물점 고사장입니다. 오늘은 부천에 있는 음, 삼융아파트, 삼융아파트 리모델링 현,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 현장은 자, 이렇게 붙박이 뭘 했냐, 도배했고요, 싱크대 했고요, 붙박이장 문짝을 갈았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, 그리고 방마다 이렇게 방문을 다 교체를 하였고요. 기존에 있던 몰딩 색깔과 맞춰가지고 어, 약간 월넛, 오크? 네, 그 색깔으로 바꿔 교체를 하였습니다. 자, 하나씩 볼까요? 붙박이장, 붙박이장 필, 필름이 다 까져가지고 이렇게 네, 필름 쓰레기를 다 까져가지고 문짝만 교체를 하였고요. 이렇게 문짝만, 기존에 있던 세입자분께서 이렇게 잘 쓰셔가지고 안에는 깨끗한데 이 문짝 필름이 다 떨어져서 이렇게 필름 문짝만 교체를 하였습니다. 이 문짝만 교체를 해도 깨끗하죠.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방문 문짝을, 문짝도 필름지가 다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우디 제품으로 문짝 여섯 개 다 교체를 해드렸습니다. 문짝, 방, 방, 방문도 이렇게 교체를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엘이디 등, 엘이디 등 전부 교체를 하였고요. 콘센트, 벽 콘센트, 스위치 전부 다 교체를 했습니다. 자, 싱크대를 한번 보실까요? 자, 이렇게 전면에 있는 메인 싱크대고요. 음. 자, 짠. 서랍 세 개, 서랍, 이제 가스레인지, 렌지 후드, 후드가 통후드로 들어갔고요. 자, 이렇게. 오피스텔이라서 안에가 협소해서, 공간이 협소해서 이렇게 옆쪽에다 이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대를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. 이쁘죠? 밑에는 세탁기가 들-, 한쪽은 세탁기가 들어갈 거고 한쪽은 건조대가 들어갈 겁니다. 이, 이 위에는 밥통과 정수기 이런 거 기타 등등 이렇게 놓아, 놓고 쓰실 거고요. 아, 깊습니다. 이렇게 아주 시공이 잘 된 것 같습니다.
수전도 새로 갈아드렸고요. 문짝, 화장실 문짝도 교체를 해드렸습니다. 기존에 있던 필름지랑 이런 와코 필름지랑 거의 비슷한 걸 골라가지고 시공을 한 겁니다. 기존에 있던 거랑 비슷하죠? 자, 양개형 문짝도 다 시공을 했고요. 교환을 해드렸고요. 엘이디 등 전부 교환을 해드렸고요. 자, 중문. 좀 이따 이사를 들어오신다고 해서 중문을 떼놓은 상태입니다. 자, 중문, 현관에 중문까지 시공을 깨끗하게 해드렸습니다. 음, 마루는 그대로 쓰신다고 해서 그냥 시공을 안, 넘어가기로 하였고요. 아, 전체적으로 도배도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고요. 네. 소비자분께서 상당히 만족스러워하고 계십니다. 부천에서 인테리어나 리모델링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 철물점 고사장이었습니다.